안녕하세요 여러분, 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어, 이번에 avata Lab Test 공간이 나와서 한번 체험해 보려고 합니다. 이제 로블록스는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제 사 세대까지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든지 이제 자동으로 뭐 자동차도 만들고 그러는데, 이제 캐릭터 쓰리디 캐릭터 머리도 이제 시뮬레이션 되는 거, 애니메이션 되는 머리까지 지금 한번 자동으로 인공지능으로 생성할 수 있다고 해서 체험하려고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대기 시간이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대기를 걸어 놓으면 여러분 차례가 오면은 이제 클릭해서 일단은 아직까지는 제 정해진 머리를 가지고 변형을 줄 수 있습니다. 나중에는 여러분 뭐 사진을 찍어서 되는 날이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가장 어, 프롬프트 고치지 않고 그냥 기본적인 옵션으로만 한번 첫 번째는 생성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뭐 다양한 캐릭터가 있어서 여기서 지금 보시는 네 가지 프롬프트를 입력하시면은 조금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이제 프롬프트 네 가지 적용하지 않고 그냥 기본으로만 한번 생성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avata 만들기 해서 이제 기본이니까 아마 기본 저 머리가 그대로 생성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이제 제가 또 다른 캐릭터 선택해서 저 프롬프트를 한번 변화를 줘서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그냥 기본 그 상태로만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, 원래는 근데 생성형이면은 프롬프트가 변화가 없어도 약간의 변화는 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런데 제가 봤을 때도 이제 기본 캐릭터하고 좀 다르게 인상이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습니다. 그냥 똑같은 프롬프트지만 인상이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고요. 그래서 만들기 누르면 저게 이제 또 쓰리디로 생성하는 동안에 좀 기다림이 필요합니다. 그동안에 한번 이 게시판에 있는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참 세상이 너무 빠르죠. 일 년도 안 됐는데 너무 빠른 것 같아요. 지금 로블록스에도 많은 인공지능 기능이 계속 추가되고 있고, 뭐 지금은 ai 파워 코드로 코딩도 너무 편하게 할 수 있죠. 아직까지는 이제 큰 범위 코딩은 어렵지만 작은 코딩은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 이제 준비가 완료됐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머리와 자연스러운 몸체, 번역이 좀 이상하게 되긴 했네요. 그래서 오른쪽에 머리 선택하시고 머리에 어울리는 body 선택해 주시면은 이제 어울리게 될 것 같고요. 여기서 이제 나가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 동작은 뭐 원래 몸체가 있었던 거니까 잘 되니까요. 바로 새롭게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바로 새 캐릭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저 초록색 여성 캐릭터를 선택하고 눈은 이제 라이트 레드 정도로 설정하고 머리는 긴 곱슬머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머리는 긴 곱슬머리로 고쳤고요. 이 상태에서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생성이 되면은 이제 어떤 형태로 곱슬머리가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. 생성형이라서 매번 똑같이 나오면 안 될 거예요. 원래 생성형 에이아이가 똑같은 프롬프트라도 다르게 나오는 거니까. 자, 그래서 avata 만들기 이렇게 나온다. 실제로 어떤 느낌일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. 그래서 어, 기다리면은 이제 저렇게 나왔죠. 한번 착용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머리를 어, <laughs> 조금 어, 사진보다 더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body를 여성 body를 좀 교체해 주고 어, 이제 쓰리디니까 그 카메라 인식해 가지고 얼굴 표정도 움직여야 되잖아요. 그래서 카메라 옵션 켜고 한번 얼굴 뭐 입도 벌리고 뭐 그랬을 때 잘 반영이 될지 궁금하네요. 그래서 나가서 이제 카메라 옵션 기능을 켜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 옵션을 켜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눈동자, 입모양 잘 인식하면서 잘 되는데 모르겠습니다. roblox 캐릭터 귀엽긴 했었는데 자꾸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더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건 뭐 여러분들의 이제 판단이겠죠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